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은 용병 탐구 레벨 4에 있는 친구들 한번 잽싸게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4레벨 애들, 뭐 여기 애들은 다들 아실 거고요. 저 아는 애들 일단 빼놓을게요.
뭘 원하나? 알겠다.
웬만한 그 ladder 같은 걸 하면은 만날 수 있는 친구들, 요거까지가 좀 익숙하죠? 그 터틀락에 있는 꺼부기, 얘는 뭐 워낙 유명한 그 버서커 친구고요.
누굴 죽여줄까? 기꺼이. 뭘 원하나?
뭐 나머지 얘네들도 뭐 약간 색깔 노리기 때문에 같은 애들 버리고요.
이 좋다. 에? 알겠다. 누굴 죽여줄까?
그러니까 약간 priest 종류가 이게 능력이 다르거든요.
냉정하게. 이 좋다. 도끼 맛 좀 보여줄까?
딱 봤을 때 이 친구는 이게 좋은 친구예요.
뭘 원하나? 도끼 맛 좀 보여줄까?
요거는 제끼고 쓰레기고 버리고, 요놈 이렇게 둘만 이렇게 비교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에이. 이 좋다.
일단 요건 버릴게요.
뭘 원하나?
쓸모가 없어 보이고.
네? 누굴 죽여줄까?
아, 이너파이어냐, 프로스트 아머냐, 영웅 스킬이냐, priest의 마법 스킬이냐, 요런 건데, 마나 양을 봤을 때는 프로스트 아머가 좀 더 적게 들죠.
뭐든 해주지. 이 좋다. 냉정하게. 도끼 맛 좀 보여줄까?
뭐 장단점이 있어요.
누굴 죽여줄까?
근데 확실히 이게 좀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게, 이건 기본적으로 방어가 5고 얘는 3.
네?
물론 슬로우 효과가 있긴 있지만요.
뭘 원하나?
마나가 많이 드는 만큼 좋은 것 같긴 한데, 이거 두 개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
뭐든 누굴 죽여줄까?
약간 동급.
뭘 원하나? 도끼 맛 좀 보여줄까?
그리고 이거 둘은
도끼 맛 좀 보여줄까?
이제 체력 차이네요.
누굴 죽여줄까?
체력이 75 차이가 나는데 아머가 4 차이가 난다. 반사도 있다. 단순하게 이 둘만 싸워볼게요.
이 좋다. 에이.
와, 네!
도끼 맛 좀 보여줄까?
늦었다.
뭘 원하나?
늦었다.
대이월이 왕가.
같이 힐.
네? 뭘 원하나? 뭘 원하나? 이 좋다.
아, 이런 실수를. 예, 됐습니다. 됐습니다.
누굴 죽여줄까?
공속은 같은데 얘가 처음에 쏠 때 기를 모아서 쏴가지고 좀 늦게 그 공격을 해서 그렇지, 공속은 같아 보이죠? 얘 맞은 다음에 날아가고, 맞은 다음에 날아가고, 맞은 다음에 날아가고, 변화가 없는 거 보니까 공속은 완전 똑같은 수준인 것 같고요.
이 좋다.
뭐 단순하게 이 둘만 싸워 보면은
도끼 맛 좀 보여줄까? 뭘 원하나? 이 좋다.
얘가 이기긴 했는데, 얘는 이제 그 반사도 있고 하니까 근접하고 싸울 때는 더 괜찮다.
도끼 맛 좀 보여줄까?
75 아머 3 차이. 이런 차이면은 둘이 뭐 크게 차이가 있지는 않겠네요.
누굴 죽여줄까?
이런 그 공격 모션이 얘가 좀 더 좋은 것도 있고, 얘는 뭐 물에서 헤엄을 칠 수 있겠지만 사실 ladder에서 효율이 있을 것 같지는 않고 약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내 꼬마 친구에게 인사나 해라. 대이월이 왕가.
이거 둘은 그냥 취향 차이.
이 친구가 그 말친구죠. 켄타그루브에서 그 모든 종족이 초반에 살려고 했던 200원의 그 말친구. 얘는 일단 이속이 빠르고 제가 알기로 그 한 칸 다 들어가졌나 얘가? 그 초반에 그냥 들어가서 난장판 만들고 도망가고 이런 거 하기 되게 좋았거든요. 얘도 상위권인 친구입니다. 딱 봐도 구려 보이는 애들 있죠. 요런 것들. 얘도 얘 카오스네. 여기 괜찮은데? 생각보다? 이거는 ensnare가 있는데 얘는 없네. 빠름. 얘 버리고요. 얘는 뭐 일단 구려 보이잖아요. 이런 것들. 얘가 좀 더 좋네. 얘가 제일 구리네. 아, 북극곰. 얘는 좋은 친구예요. 일단은 수영을 할 수 있고요. 공격력도 높잖아요. 얘네보다. 그죠? 쓸모없어. 얘가 근접치고는 안돼. 피통이 적네. 한번 싸워볼까? 얘도 잘 싸우게 냅두고, 얘는 또 유명한 그 친구죠. 얘도 타이드 워터 글레이드인가? 그 2대2 맵에 있는데 얘는 있으면 삽니다. 얘 크리도 있고 이속도 빠르고 공격도 괜찮아서 얘도 괜찮아요. 여기 쓸만한 애들 꽤 많은데?
누굴 죽여줄?
얘도 뭐 얘는 모으면 그냥 좋고요. 독이 있어가지고. 얘는 뭐 그 유명한 죽창맨이시죠.
누군가 조져버릴까?
얘도 쓰고요.
제 도움이 필요하십니까?
곰이 졌는데? 한 대 차이다. 하지만 곰은 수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곰은 좋습니다. 곰은 좋아요. 얘도 버리고요. 얘 리주가 있네? 일단 좋아요. 여기는 버릴 게 없다 그냥.
뭐야?
얘 버리고요. 얘 ensnare. 근접 ensnare 쓸래? 원거리 ensnare 쓸래? 저는 원거리. 원거리가 좋더라고요. 얘는 9렙짜리인가에 개사기가 하나 있죠. 핑거 오브 데스 쓰는 애. 블리자드가 1스킬 블리자드긴 한데 mana가 좀 많이 들어서 버리고, 저 근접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얘는 얘랑 비교하면 되겠는데?
뭘 원하나? 이 좋다.
비슷하네요, 스펙이. 힐이 없고 대신 피통이 100이 많다. 얘도 좀 쓸만하겠네.
얘는 불화살.
조상님들이 부르십니다.
얘는 그 체인 라이트닝이 아니고 Chain Dispel인데 효과적으로 제가 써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이거 약간 뽀대용인데 뭐 안 좋은 게 걸려있어야 이게 되네.
우리는 같은 길을
뭐 걸 게 없어서.
도끼 맛 좀
예.
걸어가야겠습니다.
보여줄까?
아, 이거 순위를 매길라니까 좀 어려운데요. 일단 요건 다 버리고.
이 좋다.
꽤, 4렙부터는 꽤 좋은 애들이 많은데?
제 도움이 필요하십니까?
일단 독 친구들을 모아두고,
가진 거 다 내놔.
독 친구들 모아두고, 얘네 둘이 일단 카오스. 원거리가 많지 않구나. 야, 이거는 진짜 취향 차이겠네요.
뭘 원하나?
저는 이제 6 이상부터가 좀 쓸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1, 2, 3에도 쓸 애들이 좀 있었고 4짜리에도 꽤 많은데요. 일단 개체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좀 고르기가 쉽지 않은 느낌?
도끼 맛 좀 보여줄까?
일단 얘네는 다 똑같은 독이죠.
누군가 조져버릴까?
예, 독의 건 똑같아요. 이거 똑같은 독이고,
뭐야? 가진 거 다 내놔.
얘는 이 슈에스까지 있어요. 섀도우 스트라이크. 사거리는 500, 500, 얘는 근접이고 대신 인스네요.
뭐야? 누군가 조져버릴까?
이거 둘 중에는 얘를 쓰겠죠? 얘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.
가진 거 다 내놔.
얘는 하이드도 있긴 한데 얘도 그 좁은 거 다 통과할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좀 좁게 있어도 팜 두 개 붙여놓는 거 말고 문해를 한 칸 띄우는 거 정도는 얘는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을 거예요.
가진 거 다 내놔. 뭐야? 누군가 조져버릴까?
아, 못 지나갔나? 이게 너무 기억이 오래돼서 이거 참.
좋았어. 누군가 조져버릴까?
얘 또 유닛 사이 지나가는 거랑은 또 달라서. 얘는 못 지나가는 거 보니까
뭐야? 그래.
얘가 좀 더 두꺼운 애인가 보다.
가진 거 다 내놔.
얘는 지나갈 수 있나 봐요.
누군가 조져버릴까?
얘는 cleaving도 있고 데미지도 카오스고. 근데 낮은 데미지의 카오스는 뭐 그렇게 효과적이다? 뭐 이런 건 없는 것 같긴 하거든요. 건물 같은 거 때릴 땐 좋긴 하죠.
누굴 죽여줄까?
아, 쓸만한 걸로 할까요?
이 노구가 무슨 도움을 드릴까요?
얘는 Bloodlust가 있어가지고 이게 강점이고,
뭘 원하나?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이거 중에서는 그래도 익숙한 애 쓸 것 같고요.
뭐든 해주지. 도끼 맛 좀 보여줄까? 이 좋다.
얘는 데미지가 10이 추가된 거여서 사실상 물론 계속 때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꽤나 센 데미지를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.
뭘 원하나?
이렇게 따지니까 얘가 딱히 이게 없는 것 같은데 얘 뺄게요.
누굴 죽여줄까? 알겠다.
아, 얘도 생각해보니까 과거 미화인 것 같아요. 얘도 빼고요.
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.
예.
누굴 죽여줄까?
이것도 쓸 바에는 요거 쓰는 게 낫겠죠?
누굴 죽여줄까?
요것도 빼고요. 빼니까 좀 빠지네. 얘가 탱커가 되고 힐이 돼가지고 얘가 랜영전에서 꽤 좋았던 것 같거든요. 얘는 일단 초반 4레벨 뽑을 수 있는 그 단계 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일단 밀리에서도 좋은 친구들이고 얘네는 독은 좋고 얘도 뭐 좋고, 리주가 있다면 동급인 것 같고요.
가진 거 다 내놔. 이 좋다.
얘 빼고요.
우리는 같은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.
아이 블리자드가 제가 써봤는데 마나가 너무 많이 들어서 두 번밖에 못 써서 애매하더라고요. 얘 빼고. 뺄 거 빼니까 좀 나눠줬다. 몇 기죠? 7, 11. 아, 11.
뭘 원하나?
네, 여러분이면 어떤 걸 빼실 것 같나요? 저는 10개만 남기면 저 일단 요거 3개. 저는 뭐 이제 예전부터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는 원거리 유닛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일단 원거리를 좋아하기 때문에.
뭐야?
아, 예. 근데 저 얘 안 쓸 것 같아요. 얘를 빼고요. 아, 얘도 좀 애매하단 말이지. 얘네 둘도 좀 애매해요, 사실. 근데 쓸까? 얘가 비쌌던 것 같거든요, 얘는. 얘에 비해서. 얘 200원인 것 같은데, 아까 얘도 200원이고, 한 200원 정도인데, 얘 좀 비쌌던 것 같아요, 얘. 얼마인지 모르겠지만. 한 요 정도 순서로 쓰지 않을까.
도끼 맛 좀 보여줄까?
사실, 예, 얘도 안 쓸 것 같습니다. 이게, 얘는 300원 아닌가? 얘 더 비쌌던 것 같은데, 얘도 안 쓸 것 같아요.
누굴 죽여줄까?
그럼 딱 요렇게 하는 순서 똑같이 판다?
가진 거 다 내놔.
그러면은 얘 무조건 사고, 저 얘 좋아하거든요. 예전에 얘만 6개 뽑아가지고 했던 게임도 있던 것 같고, 얘는 정말 좋은 것 같고요. 얘도 정말 좋죠.
뭐야?
얘도 근접이 좀 안 좋은데 그래도 이거 있으니까 근접한테 좀 세요. 얘 죽이면 시체 튀어나오나? 한번 죽여볼게요. 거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주세요. 아, 안 튀어나오네. 까비. 아, 거미도 뽑으려나? 아, 거미도 안 뽑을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일단 원거리가 최고지. 요렇게 넷, 넷, 4레벨 요 넷, 요 근접 뒤에 있는 것, 이 넷. 얘네는 어쩔 수 없이 뽑는다. 근데 얘도 잘 안 쓸 것 같아요. 근접은 너무 조건을 많이 타요. 느리기도 하고, 얘는 적어도 빨라서 치고 빠지기도 되고 일꾼 건드려 주기가 굉장히 좋은데 얘 너무 느려요. 얘도 안 쓸 것 같다. 어쩔 수 없이 쓰거나 요 정도 쓸 것 같습니다.
딱 이렇게 하면은 4레벨도 딱 가성비 좋은 친구들이 한 요 정도 있는 것 같고요. 꽤 많았는데 다 치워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남진 않았어요. 4레벨짜리가 그렇고, 이제 제가 6부터 10까지는 예전에 다 해놨었잖아요. 5레벨 영상 남았는데 이제 다음 영상은 5레벨짜리 친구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에 봬요. 안녕히 계세요.